네, 진보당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부대변인 이미선입니다. 서울시 청년안심주택에도 안심은 없습니다. 서울시의 청년 주거 사기극 규탄합니다. 전세 사기로 절망하던 중 청년 안심주택에 들어왔지만 또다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서울시는 우리를 두 번 배신했습니다. 결코 외면해서는 안 될 청년 안심주택 피해자의 절규입니다. 서울시 청년안심주택에서 임대보증금 미반환 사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여러 민간 사업장이 보증보험 갱신에 실패하거나 연장 불가 위기에 놓였고, 일부 사업장에선 공사비 미지급과 경매로 수백 가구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 사태는 서울시의 명백한 관리감독 부실에서 비롯됐습니다. 피해 청년들은 문제를 처음 확인한 지난 2월 이후 6개월 만에 어렵게 오세훈 시장을 만났지만 돌아온 대답은 서울시 로고가 붙었다고 해서 서울시의 책임이 생기는 건 아니다라는 무책임하고 황당무계한 변명이었습니다. 청년 안심주택을 홍보할 땐 서울시 브랜드를 내세우더니 문제가 생기자 책임을 회피하는 오세훈 시장의 태도는 분노를 치밀게 합니다. 오세훈 시장이 추진하는 주택진흥기금은 고임대료 민간 사업자를 위한 지원책에 불과합니다. 서울시는 청년안심주택에 대한 전수조사와 실질적인 피해 구제의 대책을 즉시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민간 사업자에 대한 특혜는 중단하고 서울시가 책임지는 공공임대주택 확대에 집중해야 합니다. 전세 사기와 치솟는 주거비로 고통받는 청년들을 보호하는 것은 서울시의 당연한 책무입니다. 천만 시민의 혈세는 한강버스 같은 보여주기식 사업이 아니라 서민의 삶과 미래를 지키는 데 쓰여야 합니다. 두 번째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쿠팡의 면죄부 준 검찰, 누구를 위한 수사입니까? 검찰이 쿠팡의 퇴직금 미지급 사건을 무혐의로 덮는 과정에서 주임 검사의 기소 의견을 뒤집고 보고 절차까지 무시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명백한 수사 개입이며 사법정의를 훼손한 중대한 사안입니다. 특히 당시 부천지청장 엄희준 검사가 주임 검사를 지정창실로 불러 쿠팡 무혐의 방향을 제시했다는 내부 메신저 보고는 엄희준 검사의 국회 위증의 여지까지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쿠팡 측 변호인이 전직 검사 출신이며 수사 정보를 주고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김동희 차장검사의 역할까지 더해지며 검찰이 기업의 로비 창구로 전락했다는 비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권력과 자본의 유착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피해는 고스란히 노동자들에게 돌아갔습니다. 수많은 일용직 노동자들이 퇴직금도 못 받은 채 내몰렸고 검찰은 이들의 절박한 호소를 외면했습니다. 자본의 이익을 위해 노동자의 권리를 짓밟는 현실에 분노합니다. 검찰의 편파적 수사 개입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엄희준, 김동희 검사 등 관련자들에 대한 철저한 감찰과 수사가 즉각 이루어져야 합니다. 공수처는 직권남용과 공무상 비밀 누설 등 위법 행위에 대해 신속히 수사에 착수해야 합니다. 노동부 역시 쿠팡의 불법 취업규칙 무효화와 퇴직금 지급을 강제해야 합니다. 검찰이 쿠팡이라는 거대 자본의 방패가 되었다면 법 앞에 평등은 이미 무너졌습니다. 검찰 개혁이 시급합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